와우, 여기가 어, 무농약 오이 농장입니다. 평택 고덕, 아우, 좋은 지역에 있는 오이 농장인데요. 어, 지금 차광막도 보이네요. 어, 농가분을 만나보겠습니다. 무농약 하시는 이근덕 대표님 맞으시죠?
예, 예.
네, 저 좀 보면서 좀 안녕하세요.
예.
네, 선글라스인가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멋지십니다. 네, 대표님 여기 오이 농장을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저희는 한 양쪽에 오연동, 이연동에서 한 천오백, 천오백 평 정도가 지금 오이를 좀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현장을 취재해 보면 오이 농가가 가장 부부싸움을 많이 해요.
예,
그 정도로 오이 농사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런데 대표님은 야, 무농약이라니, 어우, 대단하십니다.
예,
쉽지 않은데.
예, 예, 예.
지금 얘네들은 언제 정식을 했었죠?
아, 이거는 이제 두 번, 일 년에 세 번 정식인데, 에, 봄에 이월 초에 한번 정식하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칠월 한 십 일 정도에 이제 다시 정식해서, 에, 수확한 지는 한 십오 일 정도 지금 돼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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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러면 이 수확은 언제 좀 마무리가 되나요? 이, 이.
예, 요, 이거 수확은 한 팔월 말, 한 팔월 한 삼십 일 정도에, 예, 마무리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오이가, 아, 이렇게 잘생긴 오이도 있고, 아우, 진짜 이렇게 어쩜 맛이 간 오이도 있는데 지금 작업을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지금은 이제 그 여기, 여기 보시면은, 어, 이제 수꽃이 있어요.
네. 네네.
이거는 암꽃인데, 이 수꽃하고, 어, 요거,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제가 수꽃인 거예요?
과가 없는 수꽃.
어, 네.
요, 요러면은 이게 수꽃이, 예, 보통 한 세 마디 정도가 수꽃이 나오고, 이 한 마디가 암꽃이 나오는 요, 요, 요런 그 비율로다가 지금 수확되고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아, 그 말은 지금 세 마디 한 마디란 말은 어떤 말씀이신가요?
예, 요거 이제 요거, 요게 수꽃이 하나, 둘, 보통 세 개 수꽃이 나오고, 그 다음에서 이제 암꽃이 나오죠.
네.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요거 제거할 때 요거 이제 요, 요거 있죠.
아, 네. 네네.
진해발.
네.
예, 요거 진해발도 제거해주고, 예, 그 다음에 중간중간 나오는 그 곁순이 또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제거할 것도 많네요. 네.
곁순.
곁순.
예, 곁순도 이제 같이 이제 제거를 해주면서 요게 이제 자꾸 이제 시간도 올라가잖아요.
아, 네. 네. 네.
올라가면은 옆으로 이제 이동을 이제 해줍니다.
네. 아, 유인하신다는 얘기구나.
예, 예, 옆으로 자꾸 이동해주면서,
아, 그럼 얘 지그재그, 지그재그예요?
아니, 일자, 일자로 옆으로만, 저희는 옆으로만, 예, 이동해주는 그런 작업 방법을 좀 쓰고 있어요.
이동이? 일자로? 어. 아, 아. 아, 이 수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유인하는 거구나.
예, 요걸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옆에 자라면은 옆으로 이렇게.
어느 쪽. 예. 예. 아, 아, 이해가 됐어요.
예,
어, 그렇구나. 근데 저 수꽃 오이도 저기 제거하나요?
그렇죠. 수꽃오이도 제거하는데, 예, 요게 이제 조금 찬바람이 들어와야 이제 수꽃 오이가 좀, 좀 줄어들고, 이제 암꽃 오이가 이제 많이 좀 생기는 거죠.
예. 예. 아, 고온기에는, 고온기에는 그러면 수꽃 오이가 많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예, 굉장히 많죠. 그래서 수확량이 이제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아, 예.
이게 수꽃 오이가.
그 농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손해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대표님은 지금 무농약 지금 십 년째잖아요. 우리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무농약 오이를 생산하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어, 딴 그 무농약 생산품도 있지만은 특히 오이는, 어, 이게 이제 계속 우리 일상생활 중에서도 계속 이렇게 먹어야 되는 그 식품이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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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에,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이 오이가 이 병해충에 굉장히 그 약한 그 품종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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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이제 그전 관행 같은 거 보면은 특히 여름 같은 데는 오이가 거의 재배하기가 거의 힘듭니다.
네네.
이 수꽃 발생도 많고, 그 다음에 병해충이 굉장히 많이 극성을 부려요.
음, 네네. 아, 예.
그래서 이걸 그냥 예전대로 이렇게, 에, 지금 많이 좀 규제가 됐지만은 화학 농약을 많이 먹게 되면, 쓰게 되면 이게 무슨 먹을 때 생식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가열이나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오이가 주로 생식으로 먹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우리 그냥 먹게 되면 인체에 해가 될 수 있는 아주 식품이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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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래서 이거는 가급적이면 조금 좀 부담이 좀 되시더라도, 예, 이거는 좀 무농약 오이나 그 유기농 오이를 드시는 게 아마 건강에 더 이롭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생산하는 과정도 사실 친환경이 굉장히 힘들죠. 힘들기는.
예, 보통 이제 일반 그 관행보다 잘하시는 분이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생산을 못하게 돼 있어요.
예, 예, 네. <gasps> 오이를요?
예.
아, 생, 음,
그 정도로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한번 그 병해충이 나기 시작하면 이거를 걷잡을 수가 없어서 그대로 그냥 오이를 그대로 그냥 갈아엎는다거나 해야 되나요?
네. 아,
이렇게 좀 종료를 시켜야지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위험성이 좀 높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래도 이 오이 나, 오이 지금, 아유, 오이 나무들이 굉장히 그냥 싱글벙글 씩씩하게 올라가는데요, 지금?
예. <laughs>
아, 지금 여기서 생산량이 얼만큼 되나요?
어, 생산량은 하루에, 하루에 지금 같은 거는 요 한 오백 평 되는 데에서 하루에, 어, 그 이십 킬로그램짜리 비박스로 한 다섯 개 정도 나오니까 한 하루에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백 킬로그램 정도 생산을 좀 하고 있는데, 요새 그거 장마라 이것도 좀 힘들어서 요새는 한 두 박스밖에 좀 안 나오는 실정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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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일조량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햇빛이, 예, 햇빛이, 그렇죠.
네.
예, 햇빛이 굉장히 많이 그 차단되기 때문에 두 박스 정도밖에 안 나와요.
아, 음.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
수확, 어, 수확량이 엄청 줄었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에도 이, 어떻게, 아유, 우리 또 지하철, 아니, 전철이, 기차가 또 지나가네.
<laughs>
네, 기차가 또 지나갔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그 학교 급식을 주로 하시는 거죠?
예, 예.
아, 슈퍼오닝 이제 브랜드로 우리 이제 그 오이 농사를 짓고 있는데, 슈퍼오닝에 대한 어떤 자부심?
예, 예.
그런 거는 좀 어떻게 갖고 계시는지.
예, 예. 아, 그 이제 슈퍼오닝에 대한 자부심은, 어, 일단은 그 일반 소비자한테 그 슈퍼오닝 그 담당하는 그, 그 우리 그 지자체인 평택시에서 굉장히 그 좋은 이미지로다가 이렇게 홍보를 했기 때문에, 어, 다른, 다른 그 일반 제품보다 에, 이미지 면에서는 굉장히 많이 탁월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어, 드실 때, 사서 드실 때도 어, 다른 제품하고 차별화를 좀 시켜서 에, 우리 거를 슈퍼오닝 제품을 어, 선택하는 그게 굉장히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슈퍼오닝 농가 되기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심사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워가지고.
예, 굉장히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음. 아, 그렇구나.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어떤,
어, 제가 좀, 어, 오이에 대해서, 이 무농약 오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관심과 공부를 좀 많이 좀 해서, 어, 그 여러 그, 그 학생들이나, 예, 군인뿐만 아니고, 예, 여러 그 일반 분들한테도 좀 더 그 좋은 건강한 오이를 좀 제공해서, 예, 밥상에서 오이를 드시면은 저희 그 무농약 오이를 드시면 좀 더 건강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아마 최선을 좀 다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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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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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아무튼 우리 무농약 오이를 생산하고 있는 우리 평택의, 평택의 대표님 성함 좀 알려주세요. 아까.
예, 저는 그 평택에 농사 짓고 있는 이근덕입니다.
네, 대표님 반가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